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 체온 유지는 좋은 점은 가장 핵심만 딱 잡아주고요. 거기에 나온 신경이나 호르몬 절대 외우지 않으셔도 돼요. 어차피 자료에 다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볼게요. 체온 유지는 일단 두 가지 단어를 조금 기억해 줄 필요가 있는데, <laughs> 배고파. 난 다이어트 안 해. 자, 수업할게요. 할 수가 없는 게 점심 때 12시에서 1시경에 밥 먹고 밤 10시 넘어서 11시나 돼야 식사를 할 수 있거든. 낮에 수업을 해야 되고 저녁 때도 수업을 하니까 난 강제 다이어트가 되는 거야. 그걸 극복하고 밤에 먹어야 되지. 그러니까 아직 이게 있는 거고. 자, 체온 유지를 볼게요. 여기서 보게 되면 요거 단어만 생각해봐. 외우지 말고. 열, 발생, 열, 방출. 이 단어만 기억하자. 자, 이제 해석할 테니까 보세요. 더워, 더울 때 열 발생을 해야겠니? 하지 말아야겠니? 줄여야겠죠? 열 발생을. 대신 더울 때 열 방출은 촉진시켜줘야 되지 않을까? 더우니까 더워 죽겠는데 몸에서 또 열을 만들어? 덥다라는 건 외부의 열이 나한테 들어왔으니까 빨리 바깥으로 내보내줘야 되잖아. 그때 제일, 자, 여기서 발생은 누구와 관련됐다? 호흡과 관련된 거고요. 방출은 뭐야? 소위 말해서 체온의 땀, 피부. 여기서 방출하는 거잖아. 그러면 더울 때는 호흡량을 줄이고 땀이나 피부의 활성도를 높여줘야겠지. 그 정도만 잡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추울 때는 안 할게. 추울 때는 그 반대니까. 자, 그럼 여기서 교재에서 더울 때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더울 때를 보게 되면 간내의 시상하부에서, 자, 이제 더울 때, 그러면 여기서 감지하는 건 간내의 시상하부에서 감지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분비되는 호르몬이 누군가 봤더니 TRH와 교감신경 작용 완화라고 되어져 있네. 이 아이가 하나는 이쪽으로, 하나는 이쪽으로. 그래서 TRH가 감소된다라는 거 보이실 거고, 그 다음에 교감신경을 완화.
라고 되어져 있는 게 교재에 보이실 겁니다. 그럴 때 어떻게 돼? 그러면 요건 배웠다. TRH가 뭐였었지? 뇌하수체 전엽 자극 호르몬이지. 감소됐으니까 그만큼 TSH, 갑상샘을 자극하는 호르몬도 어떻게 될까? 줄어들겠죠. 그로 인해서 갑상샘에서 분비되는 티록신의 분비가 어떻게 됐을까? 티록신의 분비가 감소했겠지요. 그러니까 세포 호흡량이 어떻게 돼? 호흡률은 감소하겠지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줄어들겠네라고 여기 있네. 열 발생을 줄여요 라는 게 요 라인인 거예요. 요걸 이렇게 여기다가 1번, 여기가 1번을 먼저 했어. 그 다음에 교감신경의 완화라는 것은 교감신경은 흥분제, 촉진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라고 돼 있냐면 피부 근처 혈관을 확장하는, 여기서 완화가 되면 조심해. 교감신경이 혈관을 완화하는 게 아니라 교감신경에 분비되는 걸 완화, 얘를 느슨하게 잘 못하게 해준다는 뜻이야. 그럼 이제 부교감신경 쪽이긴 한데 완화시킴으로 인해서 여기가 혈관이 확장하게 되어져요. 그런데요, 확장을 하게 되면 피부가 있고 혈관이 있어요. 약간 떨어져 있거든. 그럼 얘가 확장을 합니다. 그러면 피부 근처까지 혈관이 요만큼 있으면 확장을 하면 이렇게 돼서 피부랑 가까워진 거야. 이해가 됐죠? 그러면 혈관에 있는 열이 표피랑 피부랑 가깝기 때문에 열 방출을 여기서 어떻게 돼? 열의 방출을 촉진시켜 주는 것이죠. 여기가 2번. 얘가 2번이 여기가 이렇게 된다라고. 근데 이건 안 외우셔도 돼요. 이건 어차피 티록신에서 했으니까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고, 여기서 이렇게 나와주는 것만 잡아주시면 크게 무리 없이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